노력 끝에 모두 섭렵하게 되었다는 주인공. 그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알아봅시다. 자, 이번엔 도시와 자연 환경 속에 존재하는 다양한 지형 지물을 활용해 이동하는 파쿠르에 도전.
어머머. 아이고. 어떻게 하나요?
강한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빠른 스피드로 높은 벽을 뛰어내려 장애물을 통과. 아슬아슬 돌담 위에서 마무리까지 완벽한 14년 경력의 전문가.
아우, 다칠 수도 있겠어요.
어떻게 쉬울까요?
네, 우선 따라해보겠습니다.
아니, 그냥 따라한다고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시작은 불안했지만 시작하면 몸이 먼저 반응한다는 수진씨. 전문가의 동작을 단번에 그대로 재현해냈다.
와.
운동 앞에 나이와 성별이 무엇이 중하리. 신체 건장한 남자 경력자와 견줘도 전혀 손색이 없는 실력이 놀라울 따름.
진짜 운동 많이 하셨나 봐요.
손색이 없으시네요, 파쿠르. 우리나라 여성 대표로 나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저희 국내에서는 제가 tricking이랑 파쿠르를 같이 하는 여자는 제가 처음일 거예요. 최초로 했던 것 같아요.